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포드 차종별로 어, 견적과 프로모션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어, 육십 개월 이만 킬로 선납금 이십 퍼센트 조건일 때에 가장 저렴한 이제 캐피탈 순서대로 나와 있는 거고요. 어, 수입차 같은 거 알아보실 때 요즘에 어, 주, 주의하셔야 될 게 있는데요. 어떤 게 있냐면 현금 구매자분들은 제외하고 할부, 렌트, 리스 분들은 어, 프로모션만 어, 이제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뭐냐면 요즘에 뭐 인터넷 광고 같은 데 보면 프로모션 엄청 많이 준다고 광고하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전화해보면 특정 캐피탈로 어, 했을 때 그 할인을 준다, 또는 특정 재고로 했을 때 그 할인을 주겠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건 뭐냐면 어, 이제 특정 캐피탈이 이제 좀 비싼 경우입니다. 어, 비싸, 그러니까 프로모션을 많이 주는 척 하면서 캐피탈 견적을 비싸게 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따져보면은 견적 그냥 조금인데랑 어, 오히려 더 비싸거나 별로 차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주의하셔가지고, 그러니까 할부, 렌트, 리스 하실 분들은 프로모션이란 금액을 그냥 잊어버리시면 돼요. 프로모션이 얼마든 상관없이 견적이 저렴하다는 거. 네, 그러니까 이게 뭐 당연히 뭐, 아, 그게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의, 의외로 이거에 이제 모르시고, 어, 낚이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일단은 제가 견적 조건 육십 개월 이만 킬로 선납금 이십 퍼센트 조건으로 했잖아요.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도 이, 뭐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 조건으로 했을 때 저렴한 캐피탈 순서라는 겁니다. 이 견적 조건을 바꾸거나 뭐 장기 렌트든 할부든 이렇게 겨-, 조건을 바꿔서 견적을 내게 되면, 그리고 지금은 익스플로러 모델로 했을 때고, 이 모델을 이게 아니고 다른 모델로 했을 때는 또 이제 캐피탈별로 저렴한 데가 다릅니다. 지금 캐피탈이 지금 보이는 데가 이 정도만 보이지만 더 많거든요. 어, 더 많은데 아무튼 캐피탈별로 금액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으니 중요한 건 프로모션 견적이 아니고, 어, 이제 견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익스플로러 견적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육천삼백십만 원짜리고, 항상 요즘 이제 수입차는, 어 이제 신차 가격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이, 어 연식도 이제, 어 변경됐고, 그리고 이제 옵션에 따라서 조금씩 이 신차 가격이 바뀌기 때문에, 어 이제 신차 가격 먼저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렌트와 리스 견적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이게 리스와 렌트 이제 비교를 하실 때 중요한 게, 어 이제 어떤 분들은 렌트가 유리하고 어떤 분들은 리스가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딱 어떤 게 좋다 뭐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에게 맞는 상품을, 어 이제 받아보신, 어 진행하시는 게 중요한데, 어떤 상품이 유리할지는 이건 상담을 통해서, 어 이제 하, 진행하시면 되고, 지금 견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렌트가 월 납입료 자체가 훨씬 비쌉니다. 훨씬 비싸기 때문에 수입차는 대부분 리스로 진행을 하시고, 어 이제 근데 이제 리스로 진행을 하시는데 또 리스는 리스만의 또 단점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어 종합적으로 이제 상담을 받으셔가지고 본인에게 맞는 상품으로 해, 해주시면 되고, 지금, 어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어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어 공식적으로는 한 백에서 백오십 정도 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비, 비하인드라 그래서 딜러분들이 따로 이제 해주는 할인이 있거든요. 근데 그건 딱 공식적인 게 아니고 고정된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다르다. 그러니까 그 비하인드 할인은 그 딜러분이 이제 이번 달에 어, 어느 정도 팔 수 있는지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줄 수 있는 그게 다르기 때문에 조금의 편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것만 참고해 주시고 어, 견적 봐주시면 되고요. 네, 다음은 익스플로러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네, 요것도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고, 어, 이 견적 조건은 뭐 말씀드렸다시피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하시니까 어, 문의 주실 때 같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바, 다음은 익스페디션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이고요. 네, 요것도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고, 어, 자세한 것은 어, 문의를 남겨주셔서 어, 본인에게 맞는 견적 조건으로 견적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레인저 모델입니다. 네, 요것도 이거는 이제 장기 렌트는 불가능하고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네, 요것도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고요. 네, 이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